<coughs> 안녕하십니까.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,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JDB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늘 제가 실시간 견적을 한 차량은 바로 많이 팔립니다. 은근히 많이 팔리는 바로 이 제네시스 차량 가운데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바로 G80의 그 가솔린 이 3.3의 실시간 견적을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몰랐는데요. 이 제네시스 이제 브랜드라고 이제 현대하고 이제 따로 이제 뭐 판매량 같은 것도 따로 이제 분류를 하는데 1월 달에는 르노 삼성 자동차보다도 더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G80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무려 4,000대가 팔렸고 2월 달에도 3,000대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그랜저하고 EQ900 그 사이에 약간 이제 그 사이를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는 것 같고요. 참고로 이제 아슬란이 이제 옛날에 있었죠. 아슬란 지금 단종됐지만 이제 아슬란이 있었지만 아슬란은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고 G80이 정말 그 사이에서 정말 아주 그냥 포지션을 잘 잡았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G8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제차하고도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뭐 가격대로 보자면 이 BMW 5 시리즈, 요게 한 7천만 원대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벤츠 E클래스 요거 한 7천만 원대 하는데 이런 차량들에 비해서 뭐 차량의 크기라든가 실내 공간, 그리고 이제 디자인은 뭐 제가 볼 때는 훌륭합니다. 디자인은 어디 가서 이제 이 디자인으로 그러니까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스타일, 네. 어디 가서 무시받지 않는 스타일입니다. 진짜 아주 중상 이상의 어떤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공조장치의 편의성과 또 그 편의사항이 이제 또 뛰어나다, 이런 게 있고, 그 단점으로는 뭐 BMW나 벤츠의 그거에 비해서 단점으로는 운동 능력이 떨어지죠. 예, 그렇게 떨어지고 또 차량이 무겁고 또 그러니까 연비도 떨어지고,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장단점을 갖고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한국인들, 저도 이제 한국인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어떤 여러 요소들을 아주 그냥 잘 버무려 가지고 아주 정말 잘 뽑아낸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잘 팔리겠죠. 예, 일단 뭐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. 예, 제가 이제 그 견적을 받은 거는 이제 그 G80 가운데서도 가장 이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생각이 됩니다. 바로 럭셔리죠. 럭셔리. 여기 이제 그 가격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형광펜 칠해놓은 뭐 8단 자동 변속기, 그 다음에 HI 헤드램프, 그 다음에 이제 18인치 마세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실내에는 wood grain, real은 아니지만 그냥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핸들인데 이제 그 전동식 조절이 되고, 주행 중에 이제 후방 영상 디스플레이 되고요. 그다음에 스마트 트렁크, 뭐 전동식은 아니지만은 스마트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전동 시트, 그리고 이제 동승석 walk-in 스위치, 그다음에 당연히 통풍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열선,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8인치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은 물론 여기에서 더 추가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볼 때는 G80의 가장 가성비가 좋고 정말 차량으로서는 운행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다. 요 정도면 저는 만족을 하는데, 물론 이제 요거에 만족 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럭셔리가 아주 G80의 가장 핵심이 아닐까, 이 가성비 측면으로 봤을 때 생각이 됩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옵션으로는 이쯤에서 외치겠습니다. 스포츠카를 탈 수 없는 당신은 걱정 마라. 널 위해도 G80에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다. 120만원 파노라마 선루프 넣고 헤드업 디스플레이, 요 정도 이 고급 럭셔리 세단 아닙니까? 나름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운전 안전 사양이죠. 예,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요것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H트랙이죠. 이 사륜구동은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안 넣는데요. 왜 넣지 않았느냐? 일단 무겁고 또 그러므로 연비가 하락이 되고 뭐 눈 올 때 조금 도움이 되는 정도, 약간 주행에 도움이 되는 정도인데 뭐 그거에 비해서 가격도 그렇고 연비도 그렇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넣지 않았습니다. 근데 뭐 이거를 높게 사서 이 H트랙의 옵션을 꼭 뭐 넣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같은 경우에는 200만 원인데 요거는 좀 넣어주는 게 좋은 게 요 운전 안전 사양이죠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고속도로 주행 보조, 뭐 운전자 주의 경고, smart cruise control, 뭐 차로 이탈 방지 보조, 뭐 전방 추돌 방지 보조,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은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내 차가 제네시스 G80인데 요 정도의 운전 안전 사양은 꼭 들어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물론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과감하게 이레이저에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그 다음 트림이 이제 프리미어 럭셔리인데요. 가격 차는 670만 원이 납니다. 근데 이제 옵션이 추가되는 게 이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 다음에 surround view 모니터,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들어가 있고, 뭐 그리고 이제 전동식으로 뒷면 유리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9.2인치 내비게이션에다가 이제 렉시콘 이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, 여유가 있다면 프리미엄 럭셔리가 그 어떻게 보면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데 가격이 670만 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솔직히 5천만 원을 조금 넘는 건 좋지만은 여기에다가 이제 당연히 이제 이 파노라마 선루프 넣고, 그다음에 이제 safety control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Signature Design Selection, 요게 이제 real wood grain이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뭐 나파 가죽이 들어가거든요. 이런 것까지 추가하면은 거의 6천만 원대, 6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좀 가성비를 생각해서 이 럭셔리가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프레스티지는 310만 원이 비싼데요. 왜 그러냐면 이제 intelligent seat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쿠션 익스텐션 하고 이제 시트 볼, 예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Seat ball, seat back, 이 bolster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좀 늘어나고, 그리고 이제 또 이중 적합 charm glass, 요게 이제 소리를 아주 정숙성에 도움이 되는 거죠. 요게 이제 들어가 있고, 7인치, 그러니까 7인치 LCD cluster가 들어가 있는데, 하여튼 뭐 돈이 있다면 뭐 풀옵으로 다 이제 때려 넣는 게 그게 이제 정답이겠지만은, 이제 좀 그 가성비를 생각해 봤을 때는 제가 볼 때 럭셔리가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요. 그리고 이달의 할인 조건이죠. 이달의 이제 할인 조건인데, 2월 할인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 제네시스 특별 할부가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고요. 일단은 요 재고 할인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재고 할인. 그래서 이제 17년 9월 이전이 15% 할인인데 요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17년 10월 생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풀옵션 최상위 트림. 요게 이제 몇 대보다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17년 11월 생산은 200, 17년 12월 생산 100. 그래서 200만원 할인되는 거하고 100만원 할인되는 거는 럭셔리에도 그 재고가 좀 있더라고요. 설명해 드리고, 그리고 이제 전시차는 이제 20만원. 네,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아시죠? 30만원, 50만원 선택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신년맞이 우대 고객인데 이건 모든 분들이 해당되는 게 아니라 어떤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요거는 요거는 물어보시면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대리점에 가서, 그리고 이제 그 외제차에서 이제 갈아타시면 100만 원, 그 다음에 200만 구프랜드 10만 원. 요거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미리 등록을 해야 됩니다. 요거 약간 복잡합니다. 그래도 뭐 활용을 하면 좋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2월에 할인 조건도 설명이 드렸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견적을 낸 게 보시면 이제 블랙이죠. 블랙으로 이제 견적을 냈습니다. 근데 이제 블랙 색상의 럭셔리에 제가 원하는 옵션인 세이프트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게 없었습니다. 재고 할인 되는 게. 그래서 뭐 재고 할인이 없고 그냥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50만 원만 받을 수 있는 그런 모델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이제 옵션이 이제 꽤, 그러니까 200만 원, 100만 원 재고 할인 되는 게 있는데, 요거는 이제 옵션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거나 아니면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빠져 있거나 이렇게 이제 하나씩 이렇게 빠져 있는 그런 100만 원 또는 200만 원 할인되는 게, 재고 할인되는 게 있더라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꼭 이 세 개가 꼭 필요하지만 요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요렇게 좀 요 재고 할인 받는 거를 선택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제네시스 특별 할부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3.1%입니다. 3.1%. 그래서 원래 저번 달에는 2.5%까지 그 금리가 낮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번 달 같은 경우 3.1%로 고정금리로 60개월 동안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할부를 3,000으로 잡고 나머지는 이제 그 카드로 하는 걸로 했는데, 뭐 세금 같은 경우에도 뭐 만만치가 않습니다. 350만 원이 넘게 이 세금이 나오고요. 이쯤에서 한번 외쳐볼까요? 만나기 싫은 친구 취득세 기타 잡비. 그래서 세금이 한 356만 원이 나오고요. 그래서 3천만 원을 할부로 60개월 동안 하니까는 3.1%에 54만 원을 60개월 동안 납부하시고, 그리고 이제 초기 비용으로 세금까지 포함해서 다 2,650만 원을 납부하시면 이 제네시스, 제네시스 G80 럭셔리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, 또 옵션도 이제 넣을 수 있는 거 다 때려 넣은 이 옵션을, 이 차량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좀 많이 버벅대는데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지금 새벽 2시가 좀 넘어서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명이 드리고요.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재고 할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이번 달에 사는 게 아니더라도 매월 초에 이 근처 현대 자동차 대리점을 방문해서, 아니면 좀 친한 이제 그 카 매니저에게 부탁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트림을 이렇게 좀 재고가 나오면 바로 이제 잡는 게 현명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차량의 가격을 좀 낮춰야 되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천만 원 초반대, 5천만 원 초반대에 그 차량을 구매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하여튼 오늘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이 제네시스 G80의 실시간 견적을 올려봤습니다. 그리고 부족하지만 또 제네시스 G80 디젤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가 많이 버벅대고 또 횡설수설 오락가락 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 자동차 견적을 받을 때는 내가 차가 없다, 내가 간절히 원한다, 이런 심정으로 제가 이제 견적을 받기 때문에 저의 이런 열정을 좀 이렇게 좀 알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하여튼 오늘 많이 부족하지만 또 영상을 올려보고요. 하여튼 저의 부족한 영상, 부족하지만은 하여튼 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하여튼 다음에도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화이팅!